직업을 선택할 때는 첫 번째 직업이든지 혹은 스물한 번째 직업이든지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. 사람들은 다음의 세 박자가 제대로 갖춰지길 원합니다. 확실한 승진의 기회, 좋은 수익, 월요일이 기다려지는 일하기 좋은 환경. 그러나 완벽한 직업을 찾기란 어찌 보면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. Appco Grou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환경, 기회 및 실질적인 수익 등 모든 것이 이 좋은 회사에 있습니다. 저희 팀은 일반적인 상업기업은 물론 전 세계의 비영리 단체를 대표하며 전 세계 이십육 개국에 걸쳐 팔백 곳이 넘는 지역 사무소를 개설하였고, 앱코의 트레이드마크인 human commercial을 통해 매일 수십만 명의 우리의 고객사를 위한 새로운 고객에게 이벤트, 로드쇼, commercial 및 커뮤니티 마케팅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영업 혹은 판매 담당 직원이 관리자 역할까지도 맡아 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상급 제도와 뛰어난 training 프로그램, 특별한 여행 및 네트워크 구축 기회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어떤 회사보다 더욱 빠른 승진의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앱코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고객 수요에 힘입어 우리는 전 세계 시장으로 더욱 활발히 진출하고 있습니다. 앱코는 성실하고 열정적인 그리고 의욕적이며 큰 포부가 있는 인재와 함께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당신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좋은 기회죠? 왜 망설이시나요? 앱코와 함께 여러분의 career를 설계해 보십시오.